여유롭게 갑시다. 여유롭게. 여유롭게. 큐! 오랜만입니다. 인문채널 도서관 통출의 주인장 홍준성입니다. 주말 잘 쉬셨나요? 야, 주말 동안 저번 주부터 시작해 주말까지 굉장히 바빴죠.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신학 강의를 4강부터 5강을 1, 2회 나눠서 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거기에 대한 보충 강의로 주말 토 일요일 동안 보충 1, 보충 2 이렇게 영상을 총 5개를 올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신학 파트를 얼추 이제 마감 짓고요. 그 다음 파트인 기술적 복제시대 예술작품, 즉 벤야민의 매체 이론에 대한 강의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원래 이거를 저번 주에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신학 강의 부분이 생각보다 좀 논지 전개가 쉽지 않더라고요. 좀 계단도 많이 필요하고 맥락도 많이 펼치고 이러다 보니까 좀 길어졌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부분이었어요. 다시 생각해도. 다시 이 영상을 찍는데도 신학 파트에서는 5강 정도, 그러니까 한 강의당 30분씩 오니까 한 150분 정도 투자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 그런 파트였기 때문에 후회는 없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오늘 파트를 가보도록 합시다. 이 내용은 조금 유명합니다. 사실은. 사실 발터 벤야민이라는 이름을 딱 들었을 때 가장 유명한 부분이에요. 자, 읽어볼까요? 기술적 복제시대의 예술작품. 1935년에 나왔던 이제 벤야민의 소논문입니다. 이게 뭐 비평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굵기가 한 150 정도 분량이 돼요. 100쪽에서. 근데 그게 출판되지 못했습니다. 이게 1935년 이게 제3판이 적힌 날짜거든요. 근데 요 이후부터 계속 고쳐요. 이제 1938년까지도 계속 고칩니다. 고치는데 결국 출판하지 못해요. 왜냐면은 요 시절 1935년 이 시절이 어떤 시절일까요? 어떤 시절일까? 1935년도, 특히 독일의 시점에서 1935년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절일까? 역사를 공부하신 분이라면 아마 친숙한 연도일 겁니다. 왜? 1933년 히틀러가 집권합니다. 그 다음에 1935년 히틀러가 법을 하나 통과시키죠. 네, 바로 그 법, 악명 높은 뉘른베르크 법을 통과시킵니다. 이 뉘른베르크 법이 뭐냐면은 뭐 쉽게 얘기하자면은 1등 시민과 2등 시민을 나뉜 거예요. 그리고 2등 시민은 2등 시민은 유태인은 이제 뭐 집사, 그 민주적인 그 결사 뭐 얘기하고 언론에 뭐 하고 이런 기본적인 기본권이 침해되는 그런 인종으로 분류됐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수용소로 수용돼가지고 우리가 아는 그 아우슈비츠로 가는 이제 법적인 교두보가 만들어진 게 바로 뉘른베르크 법입니다. 그게 1935년이에요. 이때부터 진짜 미쳐 돌아갑니다. 나치가. 이제 전쟁까지도 얼마 안 남았죠. 사실은. 뭐 좌우지간 요런 분위기 속에서 적힌 게 바로 기술 복제시대 예술 작품이라고 하는 책이고요. 그다음 벤야민은 유태인이었고, 유태인 중에서도 박수하기도 있었고 또 막 강연 활동이라든지 비평적인 비평, 요 비평이 굉장히 센 비평들이 많았어요. 소위 이제 빨갱이라고 하죠. 뭐 공산주의, 사회주의, 막스주의 이런 것들을 정치적, 문화 영역에서 정치적 비평을 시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었습니다. 발터 벤야민은. 그러니까 유태인인데다가 정치적 행보까지 밟았으니까 이 책이 출판되겠냐고요. 출판 못 됩니다. 이렇게 사후 유고로서 나오게 되는데 뭐 좌우지간 이게 왜 중요한 이론이 됐을까 그러면은 일단 1번은 요 유고를 정리하면서 이제 아도르노, 테오도 아도르노는 이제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거두인 아주 유명한 학자가 있습니다. 그 학자가 이제 나중에 벤야민 전집까지 편찬할 정도로 굉장히 벤야민 해석에 굉장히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인데, 이제 그 사람이 미학, 예술 이쪽 매체 비평을 많이 했거든요, 전문적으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아주 떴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뭐 그런 아도르노가 뭔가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걸 차치하고서라도 굉장히 혁신적인 내용을 많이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논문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 시작할까? 어떤 식으로 시작할까? 어떤 식으로 시작하냐면은 일단 역사적 배경을 조금 더 세밀하게 얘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역사적 배경이요. 뭐부터 시작하냐면은 요 시기를 적을 때 굉장히 급박하다고 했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1931년부터 시작해요, 사실은. 왜? 1931년에 뭔가 실업자 수가 엄청 증대합니다. 거의 한 190만 명 정도? 에서 이제 거의 매년 50에서 100만 사이로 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히틀러가 집권한 게 1933년이라고 했죠. 1932년에 이 실업자 수가 거의 한 500만 명 육박합니다. 500만. 여러분, 이게 그냥 쉽게 500만이라고 하니까 이게 감이 잘 안 잡힐 수 있는데, 국가 단위에서 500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실업 상태로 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진짜 무지막지한 겁니다. 진짜 장난 아닌 거예요, 이거. 사람들이 일터에 안 가요. 일터에 안 가고 집에 있어요. 일자리가 없으니까. 돈을 못 버니까 음식을 줄여야겠죠. 그러니까 배는 고파요. 할 수 있는 거 딱히 없고. 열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500만 명이 넘게 있는 겁니다. 독일에. 그리고 정확히 그때 기점으로 해가지고 나치당이 팡팡 발흥해요. 그러니까 대공황 여파로 엄청난 실업이 오기 전까지의 나치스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열광적인 지지를 받던 정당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극우 정당이었으니까. 그 동시대 살았던 사람들이 나치가 극우 정당이랐던 걸 몰랐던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표를 안 줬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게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요. 왜? 이를테면 1910년부터 20년 사이에 독일에 있던 좌파 세력, 그러니까 사회민주당이나 공산당 세력이 서로 막 맞붙고, 그래서 막 독일 내 막 소비에트 만들어지는 거 강경 진압해가지고 학살하고, 막 공산주의 이론가였던 로자 룩셈부르크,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들어볼 이름일 겁니다. 그 로자 룩셈부르크가 살해되고, 아마 1919년 1월일 겁니다. 아마 살해되고, 소비에트가 와해되고, 그 그럼 사민당은 소비에트를 와해시키기 위해서 막 우파 정권이랑 손을 막 잡아요. 밀약하고. 근데 그 와중에 경기 침체는 찾아오고 좌파 세력은 몰락하고 대안이 없는 거죠. 그렇다고 1차 세계대전의 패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미 시민사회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던 전통적인 지지층들, 일단 관료사회, 뭐 군인, 장성, 뭐 원래 귀족들, 이런 전통적인 세력들은 원래 시민사회로부터 큰 호응을 못 받았고요. 그러니까 1930년대라는 시간대는 독일에게 지옥 같은 시간대인 거예요. 대공황으로 인해서 문제는 벌어졌어요. 문제는 벌어졌는데 요 문제를 조금 리더할 만한 계급이 다 와해돼버린 거예요. 공산당은 10년, 20년대 몰락했고요. 사민당은 우왕좌왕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전통적인 보수 지지층은 원래 시민사회로부터 큰 영향을 못 받았어요. 1차 세계대전 패인의 책임이 있으니까. 그럼 지금 문제는 벌어졌고 사람들은 500만이 넘게 놀아요. 근데 공백 상태인 겁니다. 지금 정치적으로. 거기서 이제 깃발 들고 나타났던 사람이 바로 아돌프 히틀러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치스가 엄청난 속도로 집권하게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제2야당이 되고 제1야당이 되고 총리가 되고 그러다 1933년에 히틀러가 결국 정권을 잡습니다. 네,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이런 시대에 약간 특징이 하나 있었어요. 물론 여러분 역사적으로 정치적 공백기는 무수히 많았어요, 사실은. 근데 이 1930년대가 갖는 독일의 역사적 공백기가 갖는 그 특징은 뭐였냐면은 바로 선전기술이었습니다. 선전기술. 이거 좀 영어로 약간 유식한 말로 하면은 프로파간다라고 하죠. 프로파간다. 여러분 원래 프로파간다는 프랑스 말입니다. 예, 프랑스에서 이제 막 대혁명, 1900 이제 18세기 대혁명 같은 거 벌어질 때 이제 지하에서 막 소책자, 팜플릿 막 찍어내는 거 있잖아요. 그런 팜플릿들을 지칭한 용어였는데 이게 이제 히틀러 그 밑에 있었던 그 유명한 사람이 있죠. 요제프 괴벨스라고. 선전장관, 나중에 나치스의 선전장관이 될 만큼 요 선전선동에 굉장히 능수능란했고 그 기술들을 굉장히 많이 미리부터 습득했던 사람입니다. 선구적으로 사용하기도 했고요. 이제 그런 프로파간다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퍼집니다. 지금 유행하고 있는 이 가짜뉴스들 있죠? 이때 원형이에요. 이때 이제 제3제국, 나치스가 집권하기 위해서 나치스가 가지고 있는 그 잡지나 언론에서 진짜 말도 안 되는 무지막지한 가짜뉴스가 폭발합니다. 그리고 이걸 등에 업고 이제 반유대주의가 정말 엄청나게 퍼져나가게 돼요. 그리고 반유대주의뿐만 아니라 이 히틀러라고 하는 그 영도자, 그 사람이 우리 게르만 민족의 구원자고 우리의 국가를 다 구하고 우리 모두를 전부 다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것이다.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이제 1960, 70년대 우리 박정희 신드롬이 그랬듯이 이때 그 비슷한 신드롬을 밟게 됩니다. 요 선전 기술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이게 1930년대예요. 30년대 내도록 이렇게 했으니까 요 연대 이게 굉장히 퍼질 때 발터 벤야민이 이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발터 벤야민의 논문은 1935년에 나왔다고 했죠. 히틀러가 33년에 집권했고 히틀러가 뭔가 표를 얻기 시작한 건 31년이니까 사실은 이 논문은 예언적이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왜? 이미 역사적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으니까. 그러니까 벌어진 거를 좀 사후적으로 한 번 더 분석하고 반성하면서, 왜냐면 이게 너무 괴상했으니까. 이질적이었으니까. 이 이질적인 걸 보고 아, 이게 대체 뭔데 히틀러라고 하는 저 말도 안 되는 극우 정치인을 피러, 우리 총통의 자리에 오르게 만든 것인가라고 하는 궁금증이 생기지 않으면 지식인이 아니죠. 그 사람은. 베냐민은 지식인이었기 때문에 그 문제가 너무 궁금했고 그게 왜 그렇게 되냐를 추적해 들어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렇게 쓰인 논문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논문은 사후적이었고 플러스 사후적인 것뿐만 아니라 좀 사실은 이 논문이라고 하는 건요. 이 논문에 헌정사가 적혀있지 않지만 헌정은 사실은 공산주의에 헌정되어 있습니다. 이 논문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논문이 여러분 단순히 요 선전기술 프로파간다에 국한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만약 그렇게 국한됐으면은 작품 이렇게 안 붙였겠죠. 이건 사실 굉장히 큰 기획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5번 넘게 고칠 정도로 애착을 들였던 논문이거든요. 이게 복제시대 전체를 포괄하고요. 예술작품, 이 복제시대의 관점에서 예술작품이 어떻게 규명되냐를 이제 조금 엄청난 큰 밑그림을 그리려고 했던 기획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적 복제 시대가 가진 가능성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 가능성에 어떤 오점이 발생하고 있다. 그 오점이 바로 이거다. 라는 식으로 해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서론과 중간에 아주 조금 말미에 붙는 추기 부분에 붙을 뿐이지 이게 중점적 내용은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다뤄지는 거 오히려 미학 일반, 예술 일반, 대중문화 일반이랄까요? 굉장히 포괄적으로 논의가 진행됩니다. 여기서는요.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터 벤야민이 기술 복제 시대와 예술 작품이 갖는 관계를 면밀하게 분석한 것은 지금 이런 새로운 선전 기술 도구를 나치스라든지 극우가 활용하고 있다. 이래서는 안 되지 않겠냐. 이런 활용을 공산당이 해야 한다. 좌파 세력이 다시 해야 한다. 좌파 세력이 다시 전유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대한 헤게모니를 다시 가져와야 한다. 다시 가져오지 않으면은 벤야민이 30년대 매번 논의했던 것처럼, 종종 말했던 것처럼 기술에 의한 묵시록적인 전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실제로 벌어졌죠. 2차 세계대전의 형태로. 그걸 얘기했던 작품이지만 결국 출판되지 못했죠. 뭐 그런 슬픈 이제 사연이 있는 논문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런 조금 배경 설명은 얼추 끝난 것 같고요. 그럼 이런 배경 설명을 바탕으로 발터 벤야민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을까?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기술적 복제 시대라고 하는 문장. 기술적 복제 시대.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 기술적 복제 시대의 예술작품의 첫 머리는 이렇게 시작해요, 여러분. 이제껏 나왔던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였을까? 왜냐하면 기술 복제 시대 이전에 전근대 시절에 나왔던 예술작품이라는 건 뭘까? 라는 논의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발터 벤야민 이렇게 얘기해요. 예술 생산은 제2에 이용되는 형상을 제작하는 데서 시작되었다. 제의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술작품의 기원은 제2에 있습니다. 제2는 뭐죠? 여러분 제2가 뭡니까? 뭐 여러분 뭐 기독교라고 한다면은 일요일날 이제 교회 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목사님 얘기 듣고 아멘이라고 말하고 뭐 성당이면 성찬식 같은 거 하고 뭐 세례명 받고 막 세례 받고 물 붓는 세례 받고 막 이런 일련의 일들, 그런 절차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식입니다. 이 예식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예술이라는 게 처음 출발했다라고 벤야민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식은 뭐죠? 예식이 뭐긴 종교적인 의미를 좀 더 형식적으로 구체화시키고 복도우기 위한 그런 형식이죠. 예식이라고 하는 것. 그러면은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는 제의 그 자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거는 도대체 종교가 뭐냐는 겁니다. 왜? 예술의 기원이 제의라고 했으니까. 근데 그 제의는, 제의의 상위 범주는 종교니까 당연히 종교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 발터 벤야민에게 종교라는 것은 뭘까? 종교라는 것은 뭘까? 일단 <laughs> 알아야 될 건, 요 발터 벤야민, 요 고약한 유대인 녀석이 자기가 종교 얘기를 정말 많이 하지만 종교에 대한 집약적으로 자기 생각이 정리된 아주 농밀한 글을 적은 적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떤 저술을 할 만큼 굉장히 시간적, 물질적 여유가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번 뭐 비평집이나 신문이나 이런 데 발표하는 짧은 글들, 그러니까 되게 10쪽을 안 넘는 그런 글들 위주로 적었습니다. 긴 글은 되게 출판되지 못한 프로젝트로만 남다가 4, 5, 6으로 출판됐고요. 근데 그 4, 5, 6호 중에 종교에 대한 아주 종교만 모아놓은 종교론 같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텍스트에 흩어진 것들을 조금씩 끌어와가지고 이 발터 벤야민 생각한 종교가 뭔지를 재구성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제가 약간 좀 도움을 얻은 텍스트는 종교로서의 자본주의라고 하는 논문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거기서 발터 벤야민은 자본주의가 곧 종교다라고 말하면서 자본주의가 왜 종교인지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자본주의에서 일종의 종교를 볼 수 있다. 즉 자본주의는 예전에 이른바 종교들이 그 답을 주었던 것과 똑같은 걱정, 고통, 불안을 잠재우는데 핵심적으로 기여한다.
여기서 종교는 뭐라고 나와 있죠? 사실은 종교는 뭐라 해야 될까? 어떤 우리에게 불안을 주는 것, 혹은 뭔가 하고 싶지만 못해서 부담감을 느끼는 것, 그럼 그런 것 전체를 다 대리해주는, 구현해주는 그런 이제 키워드, 요소, 매체 뭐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것 같아요. 종교는 사실은 전체를 담당한 전체, 또 전체의 망상물이에요. 말 좀 어렵나요? 하지만 풀어보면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생각해보세요. 일단 기독교 얘기를 합시다. 기독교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종교니까 기독교 얘기를 합시다. 기독교의 핵심은 뭐죠? 기독교의 핵심은 여러분 뭐 특별히 뭐 무종교주의자거나 아니면 뭐 그 기독교를 굉장히 좌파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소수의 기독교인이 아니라 그냥 보통의 그냥 일반적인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은 그 기독교는 기본적으로 천국을 위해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뭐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런 거예요. 지금 이 세상 힘들지만은 열심히 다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아멘 하면서 잘 버티다가 나중에 죽으면은 이 최후 심판을 통해서 다 보상받고 착하게 된 사람들은 천국으로 가는 거고 못된 인생을 산 사람들은 지옥으로 가는 거다. 기본적인 교리예요. 교리입니다. 이게 사후세계에 관련된. 근데 여기서 천국이라고 하는 건 뭐죠? 이거예요. 전부 다 포괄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좋은 가치, 행복, 기쁨, 진리, 이 모든 것들을 다 포괄하고 있는 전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전체가 천국에 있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그게 이제 천국론의 기본적인 논지 구조예요. 근데 여기서 망상물이라고 했죠. 왜 망상물이냐면은 그런 게 없으니까. 존재하지 않으니까. 사후세계라고 하는 그냥 허위의식이니까. 이게 종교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이런 종교를 여러분 가장 도구적으로 활용하는 세력이 어디였나 역사적으로. 지배계층이었죠, 당연히. 지배계층에서는 왜 전체의 망상물인 종교를 잘 활용하는 건가요? 왜? 이게 이전 시간에도 아주 길게 설명하고 있듯이 천국이라는 걸 통해서 모든 걸 다, 모든 전체적인 가치를 다 가지고 있는 천국을 통해서 다 보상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근본적으로 유예시키는 거는 뭐라고 했죠? 민란, 반란, 폭동, 성공했을 땐 혁명. 이런 것들을 이제 좌파적인 목소리를 억압하는 데 사용했다는 거예요. 왜? 전체가 여기 있다고 여겨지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마찬가지 맥락에서 어떤 왕정사회에서 A라는 왕이 있습니다. 내가 이 통치를 하는데 지금 뭔가 좀 기근이 들고 세금이 너무 세가지고 사람들이 굶고 있고 힘들어하고 짜증나고 뭔가 사법적으로 부조리한 일을 겪고 너무 전쟁 사업을 과도하게 진행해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안 좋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정치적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요 왕이 어떻게 해서 자기 권좌를 유지합니까? 어떻게 유지합니까? 어떻게 유지하죠? 이를테면 이런 거. 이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통치, 가장 최고의 통치 체제는 하나님이 이 세계 전체를 이제 통치하는 것처럼 그와 마찬가지로 한 명의 군주가 모든 정치적 의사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좋다. 왜? 여러 명이 다 막 정치를 한다 생각해보자고. 여러 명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얼마나 싸움이 벌어지고 정책 결정이 안 되고 서로 물어뜯는 무정부 상태의 혼란이 벌어지겠냐. 민주주의가 말이나 되는 소리냐. 요 왕정체제라고 하는 것만큼이나 가장 좋은 가치, 세계에서 가장 좋은 최선을 보장하는 최고의 체제가 없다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그렇게 말했을 때 왕정이라고 하는 건 사실 종교인 거예요. 어떤 종교죠? 한 명의 왕이 통치함으로써 이 세계에서 정치체가 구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전체를 구현해 줄 수 있다고 망상되니까. 실제로 어땠죠? 프랑스 대혁명 이후로 이제 우리 루이 목이 잘린 뒤로 뭐 세계가 혼란스러워졌나요? 사실 더 발전하고 더 편해졌죠. 자유가 증진되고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이전 시대에 비하면은 훨씬 더 증가한 그런 진보된 현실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린 지금. 좌우지간 그렇게 봤을 때 이 전체 망상물로서의 종교를 가장 잘 활용하는 건 단연 권력계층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얘기는 이런 정치 일반이 아니죠. 우리의 얘기는 여기 있습니다. 예식. 좀 더 정확히는 예식으로서의 제의, 제의로서의 예술. 안 적었네. 예술을 설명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술은 뭐죠? 예술은 뭐죠? 예술은 뭐지? 예술은 뭘까? 예술은 뭘까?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